안녕하세요. 차고넘치는교회 김영희입니다. 예. <laughs> 오늘은 어, <clears throat> 동백나무를 사용해서 어, 하나 하려고 그랬는데 동백나무가 이렇게 내가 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이번에 그 조유미 선생님이 하신 거 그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조유미 선생님 작품 중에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아, 내가 평상시에 하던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조유미 선생님 거를 따라서 하려니까 정말 어렵고 잘 안 되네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좋게 봐주시고요. 또 어, 여러분도 배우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조유미 선생님의 작품은 이렇게 선을, 선을 좀 중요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근데 저는 잘 못 맞추겠어요, 아직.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이, 요새 꽃값이 장미가 지금, 어, 완전 그쵸, 졸업 시즌이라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별로 그렇게 저기 뭐야 많이 사용하지 않는 카네이션을 사용했습니다. 카네이션을 사용해서, 어, 여기서부터 길게 나갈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층을 줘갖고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할 때 이렇게 해서 대보고서 하셔요. 이제 그 경기도, 인천, 서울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조유미 선생님이 한 달에 한 번씩 가르쳐 주세요. 그 꽃 일주일, 한 달 동안 할 거를, 내용을. 그런데 저는, 저는 조유미 선생님하고 하시, 하신 거하고 잘 안 따라하니까 같이 배우는 분들이 저한테 말하더라고요. 가르치 배우면서도 안, 안 한다. 그래서 한 번은 이제 너무나 저하고 하시는 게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그 선생님의 그 작품을 한번 따라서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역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오랫동안 한 몇십 년 동안 해왔던 그런 거하고는 완전히 좀 다르니까 좀 하는 게 좀 어설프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최선을 다하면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이 좀 돌, 들핀 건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얘가 펴져요. 아, 요새 꽃값이, 그쵸? 마, 너무 꽃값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니까. <laughs> 자, 여러분. 예. 이렇게 하고요. 반대는 이렇게 반대로 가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요 사이에다가 조유민 선생님은 조를 사용했는데 저는 지금 조가 좀 그래서 요 잎새란을 사용했습니다. 염, 염란인가요? 저도 등짝을 안 <laughs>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잘 안 돼요. 못하겠어요. 옆으로 못하겠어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냥 쑥쑥.
이렇게 꽂아주고요. 별로 표는 잘 안 나긴 하지만 유카리도 좀 사용해봤어요. 유카리 나무도 요 사이에다가 좀 이렇게 꽂아줬습니다. <laughs> 네, 유카리 나무도 이렇게 사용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게 좀 너무 낮게 오기는 했는데, 음, 좀 더 낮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쪽이 마지막이.
꽂는 모습까지 보이려니까 더 어렵네요. 이게 좀 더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하고요. 얘가 꺾여졌어요. 꽃이 꺾어져서 빼고, 얘는 꽃이 하나 꺾어져서 하나를 좀 드려야겠네요. 그래도 뭐 이거 하나 이쪽으로 놓을까요? 이쪽이 좀 꺾어졌으니까 빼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줄이 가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다가 거베라를 거베라를 이쪽에다 심어줬어요. 여기다 거베라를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거 이 솔로몬인가요? 이거 이름이? 이거를 선을 잘 잡아서 놓아줬습니다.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선을 잡아서 놓아줬어요. 그리고 어, 요 중간에다가 요거 왁스, 왁스를 세워줬습니다. 왁스를 이쪽 위에서도 세워주고요. 주현미 선생님 그 해주시는 거를 간지가 한 이 년 됐나요? 벌써 이 년인데, 이 년 됐나요? 올해가 삼 년째인가요? 어, 그런데도 이제, 이제 조금씩 알아갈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구나 하는 거를 그전에는 몰라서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으니까 좀 좋긴 해요.
음. 이렇게 놓아주고요. 또 이쪽으로도 이렇게 더 많이 놓아줬습니다. 그리고 어, 요쪽으로, 요쪽으로 이 선을 좀 요쪽으로 빼줄까요? 그리고 어, 리시안을, 리시안을 이쪽에다 꽂아줬습니다. 여러분, 리시안은 열처리 한번 해주셔야 돼요. 열처리를 해주면 얘가 되게 정말 어느 땐 두 주도 가요. 열처리 잘 해주시면. 근데 이제 열처리를 안 하면은 얘가 피지 않고 그냥 시들어 버리더라고요. 예, 리시안을 이렇게 해놓, 해놔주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레몬잎, 요 레몬잎이거든, 레몬 허브거든요. 레몬 허브를 여기다 놓아줬어요. 사이사이에. 레몬 허브를 넣어주시고요. 저쪽에다가 이거 크리스마스 때부터 사용합니다. 이거 분비나무 잎사귀인데 여기 이쪽에다가 좀 이렇게 허전하게 보이니까, 오아시스가 보이니까 꽂아줬어요. 그래도 분위기 정말 그 뭐라 그럴까, 성질이 달라서 약간 다르게 보여요. 이런 거 여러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사용하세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레몬잎, 지난주에 어, 저걸로 썼던 레몬잎을 여기다 넣어줬어요. 네, 이렇게 레몬잎을 넣어주고요. 왜 얘가 자꾸만 삐딱하게 가려고 그러지? <laughs> 신랑도 여러분 삐딱선 타면 안 됩니다. 항상 <laughs> 바른 신앙을 가져야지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저거 뭐지? 그 두피, 이게 두피나무 두피디아라고 그러나요? 이게 너무 너무 오래 가요. 잘 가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용했어요. 다 이렇게 사용해 줬습니다. 이렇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어, 편, 편, 편백도 있으니까 그냥 썼어요. 다. 다 다르니까 색깔이 색깔이 다르니까 그냥 사용하시면 어, 여긴 편백나무가 별로 없네요. 그리고 레몬잎도 여기다 더 이렇게 좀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오늘도 꽃꽂이가 끝이네요. 얘가 왜 자꾸만 자기 자리에 안 가고 이탈을 하려고 그러고. 자, 이렇게 하면 오늘도 꽃꽂이가 끝입니다. 음, 잘 <laughs> 선생님 작품은 우아하고 고상하고 <laughs> 아름다운, 내 작품 왜 이렇게 지저분해 배는지 정말로 속상해 죽겠네요. 그 양쪽으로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쪽으로 하면 이쪽은 조금 <laughs> 이상하게 됐는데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열심히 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많이 돌리시고요.
여러분 지금은 힘들어요. 그쵸? 주의 일하고 막 이런 거 봉사하려고 그러면 힘들지만 그것이 이제 나중에, 나중에 나이 먹어서 이제 생각을, 저도 이십 대 했던 거 그때 하나님이 다 할 수 있게 해주신 게 감사하더라고요. 지금 이 나이에 이십 대 했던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얼라들 앞에서 어떻게 펄떡펄떡 대고 춤을 출 수 있으면, 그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중에 연세 드시면 주의 일하는 데서 또 후회가 없어요. 그리고 또 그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이 감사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봉사하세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